로비에 딱 내려왔는데 서로 이렇게 그 커피숍에서 나오는 저희 아들을 보게 된 거예요.
음. 호텔 로비에서 아들을 거기서 보셨다고?
예, 예. 예.
네네.
그런데 그 옆에 며느리가 아닌 또 다른 여자가 같이 있더라고요.
음. 그럼 아들은 못 보고 엄마 혼자 봤어요?
예, 예,
근데 지금까지 아는 척을 안 하신 거예요?
예.
아들한테도?
예.
이 모른 척 한 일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로 딱 살짝 아들을 불러서 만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겁이 나는 게 그 애가 정말 나 엄, 엄마한테 얘기는 못 했는데 정말 얘랑 안 맞아 이랬을 경우.
내 아들이 아닌 성인의 한 남자로 보셔야 돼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어디에서 오셨나요?
네.
<laughs>
예.
아저씨 성함은요? 엄마는? 감기 걸렸었어요. 이렇게 기관지가 안 좋아?
예, 날씨 탓이고 또 약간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고.
어, 목이 묵직하게 자꾸.
예, 그리고 고민이 많다 보니까.
어, 그러게.
예.
그래서
수면이 약간 잘, 잠을 못 자겠어요.
그래요.
예.
아, 아드님 때문에 그러시나?
네네.
아, 결혼을 했고요.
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에요. 예.
아들 이름은요?
예.
네, 며느리.
예, 며느리는,
손자, 손녀가 있네.
예.
손자, 손주. 이렇게요.
예.
구하라 보시고 계묘년이래. 다 일 년은 열두 달에. 오늘은 이렇게 보니까 자손의 근심이 들어요.
예. 그래서 왔어요.
네네, 자손의 근심이 들어.
예. 예.
근데 우리 이 자손은 이 공직길에 있어야 되는 친구인데 아닌가요?
예. 네네. 착실하게 잘 다니고 있어요.
아, 사람은 이제 정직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책임감도 있는 친구이고, 어디다 놔도 바르다, 바른 생활이다 할 수 있는 친구.
예. 네. 네.
근데 인간바람이나 두 부부간의 다툼이라든가 그런 공방수라든가 이런 게 좀 문제가 돼요.
부부지간.
문제가.
네.
응?
네.
그래서 이혼을 하는 건 아닌데 매끄럽진 않습니다.
예.
부부지간이. 응?
네.
그래서 아드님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시기들, 올해나 내년이나 지금 한 이, 삼 년간을 놓고 보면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되겠어요.
네.
여기 좀 원만해요?
선생님.
어, 굉장히 원만하고 또, 또 손자, 손녀가 너무 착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어느 누구한테도 항상 저는 자랑으로 생각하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또 연애 기간도 길고 그래가지고 결혼한 지 이제 칠 년째 되고 그래서
근데 부부지간이 참 이렇게 가, 이렇게 음.
에이, 예. 그랬는데 제가 이제 그 이렇게 연말이라서 부부 모임으로 이제 단체 여행을 가게 됐어요, 제주도로.
네네.
예, 그랬는데 저는 또 아침잠이 없고 그래서 그냥 남편한테 산책 좀 나가자.
음.
그래서 이렇게 로비에 딱 내려왔는데 서로 이렇게 그 커피숍에서 나오는 저희 아들을 보게 된 거예요.
음.
남편이 이쪽으로 나가고 정문 쪽으로 나가고.
저기 호텔 로비에서 아들을 거기서 보셨.
예, 예. 예.
네네.
그런데 그 옆에 며느리가 아닌 또 다른 여자가 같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남편은 이제 빨리 나가자 이러면서 나왔는데,
음, 네네.
아저씨는 못 보시고?
예, 예. 아저씨는 원래 걸음이 빨라서 같이 가도 그냥 대면대면하고 남처럼 그냥 걸어 다니거든요.
네네. 아들, 아들도 엄마를 봤나요?
아니, 살짝 못 보고요. 남편이 빨리 저쪽으로 빨리 나가자 그래서.
그럼 아들은 못 보고 엄마 혼자.
예, 예, 예.
봤어요?
그게 사람이 그래.
아,
어디서 이렇게 나,
이쁜 거나 그래.
그래서, 예.
눈에 띈다니까. 근데 그,
참 묘하다.
그리고 또, 이렇게 출장 온 것 같지도 않고, 어, 그리고 자주 통화를 안 하기 때문에, 어, 그냥 전혀 걔네들이 어디 여행을 가는지 이런 거 생각 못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남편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는데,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음.
그렇게
어떻게,
그렇죠, 아무래도.
또
예,
근데 지금까지 아는 척을 안 하신 거예요.
예, 예.
아들한테도? 그럼 엄마 혼자 가슴앓이를 하는 거네, 지금?
그러니까 출장 간 건 분명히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초기 와서,
엄마 느낌에 내
네네네.
예. 그리고 남편 자체가 너무 고지식하기 때문에 제가 정말 이혼한 사람들은 참 용감하다 생각하거든요.
네. 네네.
저는 그냥 용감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살고 있는데, 예, 아, 아들의 그런 거를 알렸을 경우 절대 우리는 용납 못하거든요.
그쵸, 엄마. 그러게.
예, 예,
이라니까.
못 보셨.
그래서?
예.
근데 그럼 아드님도 못 봤으면 엄마 혼자 생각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게 어떤 부분, 지금 이 손주, 손녀, 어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있어요.
가정이 깨지면 안 되지.
예,
여자들은 직감, 예감 굉장히 발달돼 있어요.
예, 예,
내 남자애. 어떤 행동, 남자가 바람을 피우면 행동이 달라지잖아요.
예.
옷매무새면 모든 거 달라진단 말이에요. 남자들은 그것까진 몰라요.
그렇죠.
근데 우리 지금 며느리 보면 다부진 데다 촉도 좋은 데다가 이 친구가 며느리는 잘 들어왔어요, 보니까.
예, 예.
응?
성과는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하단 말이에요.
예, 예,
아드님에 비해서.
예.
근데 지금 엄마 같은 경우 혼자 가슴앓이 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 모른 척 할 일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로 따, 살짝 아들을 불러서 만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만나서 응?
아, 저는 딱 느끼겠더라고요.
엄마가 느끼면 마누라 한 입을 덮고 자는 사람 더 느낄 수 있어요.
예. 예.
뭔가 소원하단 말이에요.
예.
아이들 너무 어려요, 언니.
예.
지금까지 너무 잘해오고 엄마가 참고 이걸 보라고 참은 게 아니잖아.
예.
엄마 인생에 대해서 아들한테 다시 한번 각인을 시켜야 될 것 같고 아들을 살짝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예.
밖에서.
예.
아저씨 있는 데서는 얘기를 못하고 며느리도 없고, 응?
절대 못하죠.
그리고 공무원이잖아요.
예.
잘못하면 당해요.
퇴직을 당하잖아. 예.
이게 소문이 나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언니. 지금 뭐 이 연세에 다른 거 돈 걱정 있어 뭐가 있어. 건강이나 좀 신경 쓰면 되는데 이것 때문에 그렇게 몸이 안 좋아.
예. 네네.
응?
거의 잠을 편안하게 못 자겠어요.
당연하죠.
예.
이 아들 하나 때문에 그러고 오셨는데.
예. 제가 제 마음은 막 편안치가 않았어요. 그리고 며느리를,
이 상황은 하루가 열흘 같아. 말할 것도 없어.
예. 그러니까.
이 상황은 내가 엄마 입장이라도 그럴 거라고 이 신랑을 봤을 적에.
예. 예.
그리고 아들에 대한 기대치에 얼마나 엄마가 낙담이 되고 얼마나 좌절이 되겠어. 이 아들을 봤을 적에.
예.
남들이 보기에는 바른 생활이에요, 엄마. 그러니까 엄마가 깜짝 놀랐을 것 같아.
예.
근데 제가 해결책을 주자면 이거는 그냥 둘 일은 아니에요.
예. 예.
응? 엄마하고 아들이야.
예.
아들이 좀 껄끄러운 문제가 있더라도 엄마가 아무도 모르게 만나보셔야 될 것 같아.
네. 우리 아들이 과연 그랬을까? 저는 계속 아들 입장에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만 보게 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근데 엄마도 결혼 생활하다 보면 아저씨하고 초창기에 잠깐 좋고 아이들 낳고 이만큼 클 때 권태기 들어오죠.
예, 뭐 권태기 뿐이겠어요.
권태기 들어오죠.
그냥 예, 예,
엄마 살아온 인생만 유추해보세요. 왜냐하면 남자는 내 아들이기 때문에 너무 바른 아이기 때문에 엄마 굉장히 실망이 크셨을 건데 남자로 보셔야 돼요.
예, 예, 예,
응? 왜냐면 며느님 굉장히 다부지고 성격도 촉도 그렇고 고분고분한 여자는 아니란 말이에요.
예, 절대 아니죠.
남자들은 여자들이 좀 보호해 주시고 고분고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이를 낳고 하면 고분고분해지지가 않아요.
예, 세지고 거칠어지고 그렇잖아요.
세지잖아요. 그러니까 매력이 점점 떨어지면서 잠시 잠깐 어떤 한눈을 팔 수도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예, 예,
응? 좀 문제가 들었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좀 바로 잡아주셔야 되는데 왜 내 아들이니까 어머니만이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예, 예,
얘는 지금 시작이라 그러면 끊기도 간단하겠지만 좀 더 정이 깊어진다면 끊기 어렵습니다.
예.
가면 갈수록.
아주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그냥 너무 절친같이 느껴졌어요. 예.
그게 동료일지 어떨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예.
응?
저는 막 너무 떨리고 어, 그 이후로 거의 그냥 건성으로 어떻게 그 모임에 저희가 갔다 왔는지도 모르겠고.
응. 그치, 엄마가 여행 갔다 와서 오늘 이 시간까지 굉장히 힘드셨을 건데, 근데 엄마가 그렇게 가슴앓이를 하고 지켜보고 가만히 있어야 될 그럴 단계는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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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엄마가 처세를 잘하면 어떤 이런 시끄러운 일도 막을 수가 있어요.
예,
응?
부부 사이가 조금 삐끄덕거린단 말이에요. 엄마,
엄마는 모르시겠지만
모르죠. 예.
응?
예.
부부 사이가 좀 거리가 멀어 보이고 서로 소원하고 이래요 지금.
예.
응? 깨복던 시절이 아니단 말이에요 여기.
저는 근데 계속 며느리도 똑똑하고 이래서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했거든요.
엄마
부부 생활이 똑똑하고 안
그래서 제가 더 힘든 것 같아요.
네.
똑똑하다고 그게 부부 생활이 계속 쭉 그렇고 이 남녀 성에 관한 거라든가 바람이 날 때는 뭐 필요 없어.
예.
교육을 많이 받고 지성이라도 필요 없어 이거는.
예.
왜 마음이에요. 마음이 시키는 또 누가 계획하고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 엄마. 그래서 이 부분만큼은 엄마가 중간에 끊어줄 필요가 있다.
예.
경각심을 한번 줘야 되겠다.
예.
아들한테. 그래서 본인의 인생이나 전반적인 이 가족, 지금까지 구성원들, 아버지가 생각하는 내 아들, 그 다음에 씨가 생각하는 내 신랑, 아버지잖아 또 여기.
그렇죠.
엄마한테는 아들이죠.
예.
어떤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캐가 돼요. 이 건으로.
예.
그래서 더 큰 화를 부르기 전에 어머니가 만나서 어떤 정리를 주고 어머니 살아온 인생이나 어떤 걸 조금 각인을 시켜줄 필요가 있다. 야단치시지 말고 일단 들어보세요.
예.
사실은 내가 여행을 갔잖냐. 애비랑 노비에서 이렇게 나오는 걸 봤다 내가.
예.
그런 거짓말 안 할 거예요. 근데
실제로 봤으니까.
그 옆에 있는 응.
옆에 있는 그 여자인 누구니 정해 보이더라.
예. 예.
엄마 느낌에 너 출장 온 건 아닌데.
예.
응?
그리고 나이 차이가 있어 보였어요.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쭉 하시면서 정황을 거짓말 못하게끔 해서 딱 터놓고 얘기를 하셔서 그 부분을 엄마가 가능하면 헤어질 수 있게끔 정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어머니가 이 아들한테 주면서 정리를 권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응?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걸 끝까지 못, 묻어버려야 될지 아니면 우리 아들이 정말 그 애가 싫다면 나는 어떻게 되나, 그 사돈하고 우리들의 관계 이런 것도, 그리고 저희 집에서는 또 이혼하는 이혼, 아, 예,
이 고비 넘으면 돼요, 엄마. 삼 년 고비만 넘으면 돼요. 이 삼 년이 이 부부들이 좀 안 좋아요.
예.
그래서 엄마가 역할이 참 중요하실 것 같고, 일단은 가 너무 어려요.
그러니까요.
너무 어리거든요.
예,
그래서 어, 엄마 아빠 살아온 인생도 잠깐 얘기해주면서 밥 한 끼 먹으면
그래서
예,
어? 그럴 수 있지 남자가. 그러나 이렇고 이렇고 가정을 지켜야 되고 네 의도를 듣고 싶다. 엄마 봤다.
예,
응? 엄마 너무 깜짝 놀랐다. 그래서 내가 큰 결심을 하고 너한테 전화를 한 거니까 거짓말 하지 말자.
예,
그래서 솔직히 얘기를 드시고요.
예.
그래서 놀란 가슴을 진정을 해야 돼. 만나고 오면 훨씬 마음이 가벼우실 수 있어요. 응?
근데 이제 저는 겁이 나는 게 그 애가 정말 나 엄, 엄마한테 얘기는 못했는데 정말 얘랑 안 맞아 이랬을 경우 막 그 불안이 저를 또 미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
나 걔랑 안 맞아서 이혼할 거야.
예,
그러면은 그거를 갖다가 다 맞는 부부가 어디 있겠니? 책임이라는 게 있지.
저도 살고 싶어서 산 게 아니거든요, 여태까지.
그리고 이, 저 그런
그거를 인생 살면서 인생을 먼저 살았던 선배로서 얘기를 해주셔야 맞아요. 아셨죠?
예.
엄마, 엄마하고 아들 관계를 떠나서 내가 인생을 먼저 살은 선배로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예.
응?
예.
해서 좋은 건 잠시란다.
예.
응? 더 큰 후회가 있고 네 인생이 좌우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내가 시간을 네가 이렇게 줄 테니 한번 정리를 해봐라든가 어떤 정리 쪽으로 가셔야 돼요.
예. 예. 대화를 해서.
네.
예.
그 옆에 이쁘고 그래 젊고
어, 그럼요.
어?
너무 충격이었죠.
눈부시겠지.
예.
눈부시겠죠. 그러나 그거에 한순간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는 없는 걸 어머니가 분명히 인생의 경험담을 가지고 인생의 선배로서 얘기를 해주시길 바래요.
예.
그래야 이 집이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예.
삼 년이 되게 안 좋아요. 올 내년 내후년
삼 년, 예. 그러니까 이혼수는 없는 걸로 나와요.
그게 이혼
들어있다고.
아,
그 이혼수가 들어있단 말이에요.
예.
아셨죠?
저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남편하고 아까 반복되게 말씀드리지만 살고 싶어서 산 게 아니고 자식 때문에 이렇게 살았잖아요.
네네.
근데 만약에 이 아이도 그렇게 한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어디 지금까지 내가 쌓아왔던 여러 가지 그런 게 다 무너져서
그렇죠.
음.
얘가 잘못되면 나는 그 사돈 볼 면목도 없지만 또 며느리도 저한테는 정말 아깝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나는 헤어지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걔한테 이 말을 튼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누가 이거는 해결을 해줘야 되고, 엄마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 아들이 아닌 성인의 한 남자로 보셔야 돼요.
예.
응?
예.
엄마 아까 말 학식이나 뭐나 뭐나 다 애가 그럴 애가 아니다 이거예요. 엄마 마음에.
절대 아니죠.
그게 무너지는 거지.
예.
내 아들이 그, 그런 건 남의 세상 얘기고 남의 집 얘기지 내 집 얘기는 아니잖아요.
예.
엄마 마음
네.
예.
근데 내 집 얘기가 돼버린 거예요.
네.
드라마에서 보는 게 내 집 얘기가 된 거예요.
엄마 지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무너질 거 아니에요. 아들에 대한 배신감도 있으실 거고.
어
예.
응?
네.
근데 이 아들하고 얘기할 땐 그런 마음을 전달하시면 안 돼요.
네.
인생의 선배로서 얘기하셔야 돼요.
네.
그래 더 큰 화를 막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꼭 그렇게 하셔서 이 고비를 좀 잘 넘으셨으면 좋겠어, 어머니.
네.
그러니까 이 가슴에 담지 말고 엄마가 터트려
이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해야 된다.
얘기예요.
네.
그래야 이 친구가 경각심을 가져서 지금은 혼돈이에요. 처음에는 안 돼였지만 지금은 아이 조금 어때 그랬다가 이제는 어 이거 버릴까? 여기까지 오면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예.
약간 혼돈.
아이, 엄마가 알고 있다.
여기, 응, 여기는
너가 잘.
고 여기는 책임감이고 죄의식도 있으면서 지금 이런 상태란 말이죠. 이럴 때 얼른 해결해 주시죠.
예, 예.
좋아야 돼요.
이거 다 버릴 수 있어. 이렇게 옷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끝난 거예요. 도 되돌릴 수가 없는 거야.
예.
내 아들에 대해서 실망은 크지만, 응?
말할 수가 없죠, 지금.
실망
크지만 엄마 실망은 뒤로 놓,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남, 한 성인의 남자로 놓고 봐서 알았죠? 그래 편안하게 대화가 돼요.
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며느리가 모르, 알기 전에 빨리 아무도 모르게. 정리를 해라.
눈치가 좀 이상할 것 같거든.
네.
안 좋아.
네.
알았죠?
그러니까 아이 그 손자 손녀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약간 투닥투닥 했다고.
응.
그, 예, 제가 안 가본 사이.
부모님한테 얘기를 안 할 뿐인 거지.
예, 예. 그리고 저희 모임하고 그럴 때는 또 다정한 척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몰랐어요. 근데 예,
어른들한테 표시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혼 얘기가 왔다 갔다 해야 어떤 표시가 나올 건데 그냥 티각태각 지네끼리 사이가 안 좋은 거예요.
예,
원만하지가 않은 거예요.
예,
며느리는 돌려서 딸처럼 내 딸이다 생각하고 꾸며라, 이쁘게 해.
예, 예,
응? 너 이런 데 가서 보톡스 좀 맞아라.
예, 네.
알았죠? 왜냐면 이 남자들은 시각이에요. 뭔가 푹 퍼져 있고 늘어져 있는 여자.
가끔 그런 모습을 봤어요. 퇴근해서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다가 쭉쭉빵빵에다 상큼한 게 얼마나 눈에 반짝거리겠습니까?
네, 네,
이해를 하고 제가 봤을 땐 그렇게 해서 좀 인생 상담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당신 용기로는 아는 척을 못하는 거예요.
음. 아, 좀 못할 것 같아요, 저도. 만약에 그런 상황이면.
근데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어떻게 무슨 말을 해요, 가서. 아들아, 너 바람 폈냐, 이거.
아니, 봤다 해야지.
아,
말, 거짓말 못하게, 발뺌 못하게 바로 얘기를 해야지.
예.
그래서 큰 화를 더 막아야 되는 상황이죠.
음.
그게 아들, 어떻게 실망스러워도 아들인 걸. 그렇잖아요?
아, 네네네.
그리고 남녀 간의 문제는 그건 어떻게 못 해보잖아.
네.
못 해보잖아. 아니, 엄마 얼굴 보니까 진짜 조시, 얌전하신 분인데 깜짝 놀랐으실 것 같아.
음. 아, 너무 곱고 얌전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부는 뭐 이렇게, 이혼수는 뭐 이렇게 두고 그러진 않았어요.
이혼수가 들어있어요.
그 삼 년간? 그럼 모르는 거네요.
그래서 엄마가 이번에 잘하시면 좀 때우고 이 아들이 엄마 말을 잘 알아들어서 정리를 깔끔하게 한다면 별일 없겠죠.
음, 음, 알겠습니다.
네네.